오늘 영상 하나만 보시면요, AI 뭐 써야 될지 고민이 끝납니다. 진짜예요. 챗GPT, 제미나이, 그록, 클로드, 퍼플렉시티, 노트북 LM 등등등. 요즘 AI 진짜 많잖아요. 유튜브만 켜면 이거 써 저거 써라 막 난리예요. 근데 솔직히 나는 챗GPT 하나도 잘 모르겠는데 자꾸 새로운 게 나오니까 정신 없으시죠? 야, 이거 도대체 AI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근데요, 제가 연배 있으신 분들을 제가 주위에서 좀 많이 만나 뵀거든요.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문제는 AI 서비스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AI로 뭘 할 수 있냐, 이거에 대한 감이 없으신 거예요. 도대체 AI가 뭐가 되는지를 모르시니까 뭐를 배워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검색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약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약국에 가면 약이 수백 가지잖아요. 타이레놀, 펜잘, 게보린, 아스피린 등등등. 근데 우리가 이 약들 이름을 다 알아야 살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 배 아프면 소화제, 열나면 해열제. 이것만 알면 약국 가서 저 머리 아파요 하면 약사 선생님이 알아서 주시잖아요. 그냥 필요할 때 사면 되는 거예요. AI도 똑같아요. 챗GPT가 뭔지, 클로드가 뭔지, 제미나이가 뭔지 그건 나중 문제고요. 그거보다 우선 도대체 AI 이놈이 뭘 해주냐, 이 큰 그림을 먼저 아셔야 된다는 거죠. 글을 써준대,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해준대, 영상을 만들어준대, 이렇게 어떤 기능들이 가능한지 먼저 큰 그림이 잡히고 나면요, 나는 이게 필요하겠네, 이게 보여요. 그때 가서 뭘 쓸지 그때 가서 고르시면 돼요. 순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AI로 도대체 뭐가 되는지 기능별로 쭉 한번 정리해 드리고요. 머릿속에 지도를 딱 그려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전부 다 무료예요. 돈 안 들어요. 부담 없습니다. 영상 그냥 쭉 보시다가 이건 나한테 쓸모있는 기능인데? 그러면 그거 하나 골라서 써보시면 돼요. 전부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나한테 맞는 것만 쓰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아, AI로 이런 것들이 되는 거구나, 머릿속에 지도가 딱 그려지실 거고요. 나는 이건 필요 없는데? 그래, 이건 한번 써봐야겠다, 이렇게 정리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AI 기능 한번 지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AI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전체 지도부터 보여드릴게요. AI가 하는 일 크게 7가지입니다. 자세한 건 뒤에서 하나씩 볼 거니까 편하게 한번 쭉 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대화하고 글쓰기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사람처럼 대화도 하고 질문하면 답도 주고 또 편지도 써줄 수 있죠. 심심할 때 말동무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림 그리기입니다. 말로 설명하면 그림을 그대로 그려줘요. 예를 들어서 한복 입은 강아지 그려줘, 이러면 진짜 그려줍니다. 명절 인사 카드 같은 거 만들 때 딱이죠. 자, 세 번째는 검색하기입니다. 궁금한 거 물어보면 인터넷에서 찾아서 찾은 거를 정리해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서 찾았는지 출처까지 알려주는 AI라는 거죠. 이 정보는 뭐 서울대 병원 홈페이지에서 가져왔어요. 뭐 이렇게요. 건강정보 같은 중요한 거 찾을 때 좀 더 안심이 될 수 있는 AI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을 주거나 아니면 말로 써주면 그걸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어줘요. 서랍 속에 넣어두셨던 옛날 가족 사진 같은 거, 그런 거 있으시죠? 그 사진이 살아 움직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죠? 다섯 번째로는요, 소리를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귀로 듣는 음악을 내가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트로트도 되고 뭐 발라드도 되고 여러 가지 다 됩니다. 또 하나는 사람 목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글을 쓰면 성우처럼 사람처럼 읽어줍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자동화가 가능해요. 자동화가 뭐냐면 제가 방금까지 알려드렸던 다섯 가지 기능들, 그거 있잖아요. 뭐 글쓰는AI, 그림 그리는 AI, 뭐 영상 등등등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연결해가지고 자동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오면 AI가 그걸 자동으로 요약하고 그거를 내용을 카톡으로 보내줘, 이런 식으로 자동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회사에서 뭐 반복 업무 자동화할 때 이제 쓰는 거고, 우리 일상에서 이제 쓸 용도로는 여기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일곱 번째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카카오톡, 뭐 네이버, 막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거를 직접 말로 이야기하면서 왔다 갔다 주고받으면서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사실 프로그래머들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것도 아실 필요까지는 없으시다. 자, 그럼 이렇게 총 7가지 기능입니다. 근데 보셨듯이 여섯 번째 소개시켜드렸던 자동화, 그리고 일곱 번째 소개시켜드렸던 프로그램 만들기, 요거는 사실 우리한텐 그렇게 필요는 없죠. 그리고 우리가 집중해서 볼 건 요 5개, 대화하고 글쓰기, 그림 그리기, 또 검색하기, 또 영상 만들기, 그리고 소리 만들기, 이렇게 5개. 벌써 7개에서 5개로 줄었죠. 좀 숨통이 트이시나요? 자, 그럼 이제 이 5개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게요. 어떤 AI를 쓰면 되는지, 무료로는 충분한지, 뭐 이런 것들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화하고 글 써주는 AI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AI 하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대화하고 글 써주는 AI를 이용해서 뭐 심심할 때 말동무도 할 수 있고요. 손주한테 보낼 카톡 문구 뭐 이런 것도 써달라고 할 수도 있고, 경조사 멘트, 아니면 뭐 배우자분이 감동할 수 있는 편지, 아니면 뭐 모르는 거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긴 글도 요약해주고, 뭐 거의 만능이에요. 그럼 이렇게 만능인 AI가 뭐가 있냐? 일단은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일단 챗GPT, 제일 유명한 거. 그 다음으로는 제미나이, 구글 아시죠? 구글, 그 엄청 큰 회사, 그 회사가 만든 거예요. 다음으로 클로드, 이 친구는 글을 기가 막히게 써주는 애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AI가 있다. 간단하게 느낌을 잡으시면 되고요. 셋 다 무료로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사실 AI마다 무료 사용량이 좀 제한이 조금씩 있는데요. 막 많이 쓰다 보면 잠깐 쉬었다 오세요 이런 메시지도 뜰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일상에서 쓰기엔 사실 사용량이 충분하고요. 만약에 요거 쓰다가 혹시 제한 메시지가 뜨면요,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이거 쓰다가 제한 걸렸다? 그럼 뭐 다른 거 써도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 챗GPT, 제미나이, 클로드 대화하고 글 써주는 AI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는 것이 제미나이만 되는 특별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친구는 유튜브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뭐 건강정보 아니면 뭐 요리 레시피, 뉴스. 근데 이게 영상이 길죠. 10분, 20분 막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중요한 내용은 그래서 뭐 건강하려면 이걸 먹어야 돼요 이러는데 그 막상 그거는 제일 뒤에 붙여놓고, 그래서 그럴 때 제미나이한테 유튜브 주소 영상 붙여놓고 야, 이 영상 요약해줘. 그러면 10분짜리 영상, 30분짜리 영상도 1분 만에 요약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먹으래? 뭐 먹어야 건강해진대? 뭐 이거 레시피 재료가 뭐야? 이렇게 물어봐도 전부 다 대답을 해줍니다. 이거는 챗GPT랑 클로드는 못하는 거예요. 제미나이만 돼요. 왜냐면 유튜브랑 제미나이 둘 다 구글 거거든요. 구글이 자기네가 만든 제미나이에서만 유튜브에 접근 가능할 수 있게 이렇게 통로를 열어놓은 거예요. 다른 데는 안 주고요. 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챗GPT는 제일 유명하고 검증이 됐어요. 클로드는 글을 잘 씁니다. 편지나 문구 만들 때 참 좋아요. 제미나이는 대화도 되고 뭐 글도 써주고 심지어 유튜브 요약까지 된다. 셋 다 대화하고 글 쓰는 용도로는 평균 이상으로 다 좋아요. 다 좋아. 근데 2026년에 나 처음 시작하신다? 그러면 제미나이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유튜브 요약이 진짜 편해요. 네, 맨날 쓰고 있습니다. 제미나이 먼저 써보시고 익숙해지면 챗GPT나 클로드도 한번 써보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그림 그리는 AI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AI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말로 얘한테 설명해주면 AI가 그림을 그려줘요. 뭐 예를 들어서 한복 입은 강아지를 그려줘 이러면 진짜 이렇게 그려줍니다. 아니면 사진을 넣고 여기서 배경만 바꿔줘 이러면 이렇게 바꿔주기도 해요. 내가 그림을 못 그려도 AI가 나 대신해서 그려주는 거예요. 그림 그리는 AI 종류도 엄청 많습니다. 미드저니, 달리, 스테이블 디퓨전 여러 가지 많은데요. 이런 건 유료거나 아니면 설치가 좀 복잡합니다. 무료로 쉽게 쓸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챗GPT랑 제미나이예요. 둘 다 그림 그리기 기능이 있거든요. 이런 그림 그리기 기능을 이용하면 언제 쓸 수 있냐면 뭐 설 명절이나 추석 명절 이럴 때 인사카드 같은 거 만들 수 있겠죠. 아니면 가족 채팅방에 뭐 재밌는 그림을 그려서 올린다던가, 아니면 뭐 동창회 같은 거를 하고선 그 동창들 사진 다음에 봐요 이런 포토카드 같은 것도 뭐 만들 수 있겠죠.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직접 도대체 뭐야 그거 한번 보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챗GPT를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미나이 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챗GPT부터 여기다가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메시지가 적혀있는 새해 인사 카드를 만들어주는데 좀 한국적인 스타일로 그렇게 한번 그려줘봐. 그래서 보내기 하면 이미지 생성 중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한번 눌러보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세요. 네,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죠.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 위에 쪽은 이제 글자가 좀 잘 나왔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글자가 좀 깨져서 나왔죠. 챗GPT에서 한글이 들어간 이미지를 생성해 달라고 하면 그러면 이렇게 글자가 종종 깨지곤 합니다. 그럼 이번엔 제미나이로 가서 한번 요청을 한번 해볼까요? 네, 제미나이 들어가서 제미나이에 들어왔고요. 제미나이에서는 여기 아래 보시면 빠른 모드가 있습니다. 빠른 모드. 그 모드를 사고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빠른 모드, 사고 모드, 프로 있는데 여기서 사고 모드. 사고 모드로 그림 그려달라고 하면은 나노 바나나 프로라는 업그레이드된 화가가 그려줘요. 이름이 좀 웃기죠? 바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년 인사카드를 이미지를 만들어주는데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그런 메시지와 인사말이 같이 담긴 인사카드를 좀 한국적인 이미지로 그렇게 좀 만들어줘. 네, 그러면 이렇게 나노 바나나 프로 로딩 중, 나노 바나나 프로라는 그 아까 전에 잘 그리는 그 화가가 있다고 했죠. 그 화가를 불러와서 그려줄게 라는 말입니다. 요게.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고요. 들어가 볼까요? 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좀 밑에도 확대해 볼까요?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소망하는 모든 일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렇게 작은 글씨까지 완전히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챗GPT에 아까 전에 조금 글자가 뭉개지던 것보다는 조금 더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되는 거 볼 수 있죠. 지금 요 그림을 그려준 나노 바나나 프로 라는 요 화가는요, 한 5장 정도 그리면 아, 나 지쳤어, 좀 쉬다 올게 하면서 쉬러 가요. 그러면 한 하루 정도 기다리시면 다시 돌아오니까요. 그 사이에는 일반 화가가 그려주는데 얘는 챗GPT처럼 한글을 잘 못 써요. 그러니까 한글 넣은 그림은 제미나이에서 나노 바나나 프로, 아까 사고 모드 사용하면 나노 바나나 프로라는 화가가 나온댔죠. 그 화가가 5장 그려줄 수 있다. 한글이 없는 거는 챗GPT나 제미나이나 동일하게 이미지를 뽑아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쓰시면서 챗GPT든 제미나이든 둘 다 잘하니까요. 편한 거 쓰시면 되고요. 무료로 카드 같은 것도 만들고 동창 모임이나 이런 채팅방에 올릴 만한 재밌는 사진 같은 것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올려보시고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하면 내가 만들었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대화 주제 하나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I 세 번째로는 AI로 궁금한 걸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챗GPT랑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물어보면 그 친구들이 대답은 해주죠. 근데요, 한 가지 알아두실 게 있는 게 걔네가 가끔은 모르는 것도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전문 용어로는 환각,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AI가 지어낸 거짓말이에요. 뭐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오늘 저녁에 뭐 해먹지? 뭐 이런 건 좀 틀려도 괜찮잖아요. 근데 정확한 정보가 필요할 때는 좀 다르죠. 이 약 부작용이 뭐야? 라던가 뭐 고혈압 초기 증상이 뭐야? 이런 건 맞는지 정확하게 좀 확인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검색 전용 AI가 따로 있는 거예요. 이전 것들은 AI의 검색 기능이 있는 느낌이었다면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검색을 한 걸 AI가 정리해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검색 전용 AI가 아까 챗GPT랑 제미나이랑 다른 게 뭐냐면요, 무조건 출처를 보여줍니다. 이 정보는 뭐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가져왔어요. 이건 뭐 어느 논문에서 가져온 내용이에요. 이렇게 알려주고 그 출처를 실제로 내가 클릭해보면 이 내용이 맞나? 이렇게 제가 직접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 말고 실제로 검색돼서 나온 내용에 좀 더 힘을 실어줘서 그 내용을 기반으로 답변을 해준다는 거. 요게 아까 전에 챗GPT와 제미나이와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검색 AI 중에서 무료로 활용이 가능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퍼플렉시티라는 게 있고요. 하나는 노트북 LM이라는 두 가지 검색 AI가 있는데요. 그 중에 먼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퍼플렉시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상에서 궁금한 거 빠르게 찾을 때 좋습니다. 이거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퍼플렉시티 들어가면 60대 남성이 고혈압 예방 가능한 일상적인 강력한 행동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국어 자료를 찾아서 논문 같은 거 공식적인 자료 찾아서 나한테 알려줘. 보내기 하면, 네, 그러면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왔죠. 검색 결과를 이 친구가 정리를 해준 건데요. 여기 보시면 모든 대답에 1번, 2번, 1번, 3번 이렇게 주석이 달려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답변은 전부 이 주석에서 너한테 답변을 주는 거야 라고 전체 답변에 주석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쭉 밑으로 내려보면, 네, 여기 출처라고 있죠. 출처 눌러보면 요렇게나 많은 20가지 정도에 되는 자료를 종합해가지고 저희한테 답변을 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으면 실제로 여기 들어가서 내용이 진짜 맞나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의심 가는 부분은 실제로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게 챗GPT나 제미나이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 가지고 대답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친구는 검색을 해서 그 검색 기반으로 답변을 해준다. 요게 좀 느낌 차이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을 때 이 친구한테 질문을 하면은 본인이 다 검색을 해서 그 검색 기반 내용으로 이렇게 답변을 우리가 받아볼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출처도 우리가 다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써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노트북 LM이라고 있습니다. 노트북 LM. 노트북 LM이라고 구글에서 만든 건데요. 이건 좀 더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깊게 공부해보고 싶다, 아니면 여러 전문가 의견을 한번 비교해보고 싶다, 이럴 때 이 노트북 LM이라는 걸 쓰면 좋습니다. 여러 자료를 모아서 종합적으로 얘가 분석을 해주거든요. 이게 꼭 도서관에서 자료 찾아가지고 얘가 싹 정리해주는 느낌이에요.
여기도 출처를 보여주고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서 요건 제가 따로 다음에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AI가 검색을 해주는 그런 AI도 있다. 퍼플렉시티 있고 노트북 LM이 있는데 퍼플렉시티는 간단하게 이렇게 출처를 받아보고 간단간단하게 물어볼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면 되고, 깊이 있이 어느 한 분야를 공부를 할 때는 노트북 LM 요거 사용하면 좋다. 둘 다 출처를 보여주니까 챗GPT나 제미나이가 가끔 가다가 아는 척하는 그런 거짓말을 미연에 우리가 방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필수로 아셔야 될 세 가지는 다 봤습니다. 대화하고 글쓰는AI, 그림 그리는 AI, 그리고 검색하는 AI까지. 이 세 개만 알아도 일상에서 AI 충분히 차고 넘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좀 재미로 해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영상 만들기랑 소리 만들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I가 할 수 있는 기능 네 번째, 바로 영상을 만들 수 있다 입니다. 요건 필수는 아니고요. 한번 재미로 해볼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한 장 넣으면 그 사진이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바다 사진을 넣으면 파도가 출렁출렁 거리는 거 만들 수도 있고요. 음식 사진 넣으면 김이 모락모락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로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줘, 저렇게 만들어줘, 이렇게 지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AI도 진짜 여러 개 있는데요. 대부분 유료거나 사용법이 좀 복잡해요. 근데 무료로 쉽게 해볼 수 있는 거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록이라는 AI 서비스입니다. 그록은 지금 이 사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론 머스크라고 왜 우리 전기차 테슬라 돌아다니잖아요. 그 전기차 사장, 그 양반이 만든 AI인데요. 이 AI 특징이 다른 거랑은 다르게 영상 만드는 기능을 무료로 넉넉하게 풀어놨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른 AI 서비스들은 무료로 몇 개 만들다 보면 뭐 그냥 금방 끝나버리는데 이 그록이라는 거는 무료로도 충분히 우리가 가지고 놀아볼 수 있고 다음날 되면 또 충전이 돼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어플 하나만 딱 설치하면 바로 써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영상 한번 처음 만들어 본다? 그럼 이 친구로 연습하기가 딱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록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눌러서 여기 밑에 바다 사진 있죠? 바다 사진 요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바다 사진을 넣기만 하면 이렇게 동영상 생성 중이라고 나오죠. 네, 이렇게 자동으로 자기가 사진을 파악을 해서 어울리는 동영상으로 바꿔줍니다. 네, 다 됐나요? 네, 이렇게 소리랑 영상, 아까 전에 정지되어 있었던 사진이었는데 이렇게 파도가 치는 영상으로 바꿔줬죠. 여기서 밑에 이제 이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줘, 저렇게 만들어줘, 이렇게 명령할 수도 있는데 한번 명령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파도 위에서 서핑하는 사람을 추가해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도 위에서 서핑하는 사람 추가해줘. 이렇게 한번 명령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바뀔지. 네, 그럼 이렇게 아까 전에 아무도 없었는데 이렇게 서핑하는 사람이 한 사람 추가됐죠? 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바꿔줘, 저렇게 바꿔줘 이렇게 명령을 하면 그 명령에 따라서 이 동영상도 이렇게 바꿔주는 이런 기능까지. 근데 뭐 어렵지 않죠? 그냥 사진 넣으면 영상으로 바꿔주고, 또 그 영상에서 내가 이렇게 해줘 저렇게 해줘 하면은 이렇게 바꿔주는 것까지 이런 기능도 있다. 이렇게 말 한마디면 뭐 아무것도 없던 바다에서 서핑하는 사람도 넣을 수 있고 뭐 새도 넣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신기한 영상 만들면서 놀면 재밌습니다. 네, 정리하면요, 영상 만드는 AI는 그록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스마트폰 어플을 한 번만 깔면 쉽게 무료로도 충분히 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스마트폰으로 영상 만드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연습하시다가 요거 돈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다가 다른 걸로 넘어가시면 딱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소리 만드는 AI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AI가 할 수 있는 다섯 번째 기능, 소리를 만드는 AI입니다. 이것도 뭐 필수는 아니고요. 재미로 한번 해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소리를 만든다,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악 만들어 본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람 목소리처럼 이렇게 음성을 만들어 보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요거는 컴퓨터에서 만지는 게 편해서 컴퓨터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악 만들기입니다. 수노라는 AI가 있는데요. 가사를 입력하면 진짜 노래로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철수야 생일 축하해, 오래오래 건강해, 뭐 이렇게 가사만 쓰고 이런 식으로 노래를 만들어줘, 이렇게 명령을 하면 멜로디도 붙이고 가수 목소리도 입혀서 진짜 노래가 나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다가 철수야 생일 축하한다, 오래오래 건강해 이렇게 하고 스타일은 트로트 신나게 해서 만들기 이렇게 누르면 네, 오른쪽에 쭉 생기죠. 한번 들어볼까요?
철수야 생일 축하한다. 오래오래 건강해. 철수야.
네, 요건 뭐 간단한 노래였고요. 진짜 전문적인 노래까지 뭐 좀 요렇게, 네, 이렇게 좀 진짜로 시중에 대중가요 같은 이런 노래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매출은 떨어지고 밀키트 사업도 흔들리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럴듯하죠.
한규사 넌 걱정하고 있어. 내 자리도 위태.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서 뭐 무슨 산악회 뭐 이런 노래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친구 생일에 생일 축하 노래 만들어서 뭐 보낼 수도 있겠죠. 뭐 이렇게 재미로 한번 활용해 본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무료로 할 수 있고요. 하루에 10곡 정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 뭐 혹시나 관심이 계시는 분들은 수노 AI 들어가셔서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요. 목소리를 만드는 AI도 있습니다. 글을 입력하면 사람 목소리로 읽어주는 건데요. 이런 서비스도 사실 이렇게 엄청 많은데요. 무료로 고품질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건 구글 AI 스튜디오. 요거 하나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구글 AI 스튜디오 들어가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지털 해결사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야, 이게 사람 목소리처럼 잘 나올라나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 됐네요.
디지털 해결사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어떠세요? 정말 자연스럽죠? 이거 사람 목소리라고 해도 진짜 깜빡 속아 넘어갑니다. 이 정도 퀄리티로 우리가 사람 목소리를 흉내내는 AI가 여기까지 지금 발전을 했다. 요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목소리 나오게 하는 거는요, 컴퓨터에서만 할 수 있고 사용법이 좀 복잡해서 오늘은 요 정도만 보여드리고 자세한 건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어요. 요즘은 이렇게 지금 보셨다시피 AI로 목소리도 만들 수 있는 시대예요. 그래서 혹시 아는 사람인 것 같은 목소리로 급하게 막 돈을 보내줘 뭐 이런 전화가 오면 아시죠? 한 번 더 그 사람한테 전화 걸어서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 잠깐 내가 다시 전화할게 하고 전화를 끊으셨다가 실제로 그 사람이 맞나? 그 사람한테 본인이 직접 전화 걸어서 확인을 꼭 해야 된다는 거. 세상이 참 흉흉해졌는데 이런 기술 발전을 통해서 좋아지는 점도 있지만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알게 되면 그래, 혹시나 AI가 만든 목소리는 아닌가 하고 한번 우리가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7가지 기능들 설명해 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5가지 기능 한번 직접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렇게나 많은 AI도 기능별로 나눠놓고 보면 사실 이렇게 7가지 안에 모두 쏙 다 들어갑니다. 자, 오늘 내용 빠르게 쭉 한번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AI 서비스 100개도 넘게 있어요. 근데 이거 기능별로 정리하면 간단하다. AI가 할 수 있는 일 7가지가 있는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5가지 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 대화하고 글쓰기, 제미나이 추천드려요. 유튜브 요약 기능이 좋으니까. 그리고 그림 그리기, 제미나이 사고 모드 그거 하면 나노 바나나라는 고급 화가가 무료 사용자한테도 5장 정도 제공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거 제미나이 이용해 보셔라. 그리고 검색하는 AI, 간단한 거는 퍼플렉시티, 그리고 깊이 있게 연구해보고 싶은 거는 그러면 노트북 LM이라는 AI가 무료로 사용하기 좋다. 영상 만들기는 그록, 요거가 무료로 넉넉하게 제공되니까 그록으로 한번 입문을 해보셔라. 소리 만들기는 음악 만드는 건 수노 라는 게 있고, 그리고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고품질의 사람 목소리를 만들 수 있었다. 이렇게 무료로 가능한 것들로만 싹싹 골라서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이거 사실 다 근데 기억 안 나셔도 괜찮아요. 근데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뭐부터 해요? 라는 질문에 저는 제미나이부터 시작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대화도 되고 글도 써주고 유튜브 요약도 되고 그림도 그려줘요.
요 제미나이 하나만 잘 써도 사실 일상생활에는 충분합니다. 요거 하나가 익숙해지면 그때 관심 가는 거 하나하나 늘려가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야, 근데 뭐 제미나이 그렇게 좋아? 근데 나는 하나도 할 줄 모르는데? 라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부터 왕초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제미나이 시리즈로 영상 한번 올려드려 볼 테니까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올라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 넣어줄 테니까 아래 고정 댓글 뭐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수많은 AI 서비스들을 한번 정리해 보는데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에 자신감과 안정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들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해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